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오늘은 조력자입니다.
환영이지.
저도 드디어 만들었는데요. 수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력자 레벨업을 위해서 강화 영양제랑 특수합성 캡슐까지, 자, 서브 퀘스트도 진행을 했죠.
필요해. 정말 놀라운 생명체.
자, 그러면 조력자를 완성을 했으니까 조력자 관리를 해봐야겠죠. 이름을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레벨부터 올려줘야겠죠. 그 전에 조력자 파밍 가이드니까 조력자 파밍 가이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력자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Void Vessel에서 획득이 가능한데요. Void Vessel을 진행하면은 보스에서 계승자 상자 혹은 조력자 상자 이렇게 둘 중 하나가 랜덤하게 나오죠. 그래서 보통 맨 위에 거 2분 이상 온전한 데이터 보관함을 개봉을 해가지고 하기오스 10독을 다 모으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확률이기도 하고 무조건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고생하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먼저 강화세포나 10독 코드 정도는 2분 이상에서 획득을 하고 나서요. 어떻게 하냐면은 정보 열람에서 뭘 얘기할지 알겠죠? 획득 정보에서 어려움으로 집중 공략을 설정하시면은, 집중 공략을 설정하신 다음에 중요한 거는 확률이 높은 거를 실패해야 더 많은 확률이 쌓입니다. 2분 이상에서는 10도 코드를 집중 공략하고요. 일부러 온전한이 아니라 불완전한을 선택해서 나선촉매 연구 도면을 선택하시면 집중 공략을 통해서 나선촉매 연구 도면을 쉽게 획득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안정화장치 연구 도면은 제한된 데이터 보관함으로 집중 공략을 하시면은 6판만 두시면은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소실된 데이터 보관함에서는 강화세포 연구 도면을 25%를 각각 배치해놨더라고요. 그런데 사람들이 보통 맨 위에 것만 개봉하는 바람에 맨 위에 걸로 하기오스 10독 나선촉매 연구 도면을 집중 공략하면은 10판을 돌아야 됩니다. 그런데 나선촉매 연구 도면을 설정을 해놓고 불완전한 데이터 보관함으로 25%를 개봉하면은 20%가 쌓입니다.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온전한 데이터 보관함으로 몇 판 정도 하시다가 못 먹은 것 같은 경우에는 저격으로 파밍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선촉매 같은 경우에는 일반에서도 25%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Void Vessel을 어려움으로 돌아야 되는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하기오스 10독을 만들기 위해서는 조력자 연구 재료를 보시면은 루미너스 합금과 엑셀리움을 토대로 복제 플라스미드, 배양액, 그리고 혼합물이 필요한데요. 이거를 어디서 획득할 수 있냐면은 Void Vessel을 돌다 보면은 실험물질 보관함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리움 250개, 루미너스 합금 300개 이렇게 모아야 되는데요. 처음에는 실험물질 보관함을 개봉하셔가지고 조력자 재료를 파밍하시길 바라고요. 대신에 제가 하고 나서 깨달은 게 하나 있는데, 조력자 레벨업 때 사용하는 강화 영양제 연구도면 이것들이 진짜 잘 나오지 않습니다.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상자 개봉에 조금 여유가 있다면은 유전 정보 보관함은 보이면 무조건 개봉하시길 바랍니다. 이거 나중에는 좀 귀찮아집니다. 그렇게 해서 조력자를 만들고 나면 이제 레벨업을 시켜줘야겠죠. 이어서 설명하자면은 레벨업을 하려면 수용체랑 단백질 같은 것도 필요한데요. 이거는 또 특수물질 보관함에서 나옵니다. 결론적으로는 Void Vessel에서 발견하는 모든 보상 상자를 다 개봉은 하긴 해야 되는데, 조력자를 만들고 나면 실험물질 보관함은 개봉하지 않아도 된다. 그 이후부터는 특수물질이랑 유전 정보만 개봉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양제를 먹이면은 레벨 1 올라가죠. 그리고 궁극 단백질 합성물 이것도 제가 만들어서 먹여보고 싶은데 요거 재료가 진짜 잘 안 나와서 이거는 먹여볼 수가 없고요. 알아보니까 요거는 경험치 2500, 이거는 1만, 그리고 제일 저렴한 거는 그냥 1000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댕댕이를 레벨업 시켜주면은 아이템 식별 범위가 늘어나기 때문에 무조건 먹여줘야겠죠. 그러면 여기까지 조력자 만들면서 어떻게 만들면 좋은지 그리고 레벨업 어떻게 되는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